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피카소가 커피숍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하나 아름다운 여인이 찻집에 들어와서 피카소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다음 같은 부탁을 합니다. 저의 자화상을 좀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림 하나 스케치해 주십시오. 그에 대한 적절한 보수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소가 이것을 허락을 했고 그의 화첩을 빼어서 연필로 그 여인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몇 분 만에 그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그 그림을 건네주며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오십만 프랑입니다. 우리나라를 바꾸면 팔천만 원입니다. 예. 여인이 너무 황당했습니다. 아니 십 분도 안 돼서 몇 분 끄작끄작 이렇게 하고서 오십만 프랑, 팔천만 원 요구하는 건 좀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 다시 이 여인이 피카소에게 물었어요. 피카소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아니요. 나는 당신을 몇 분 만에 그린 게 아니라 나는 당신을 그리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당신을 그린 겁니다. 어, 여러분 그 여인이 말한 몇 분이래 이 스케치는요, 이 스크, 아, 이걸 크로노스, 기계적인 시간이죠. 그 여인이 생각할 때는 단지 몇 분 스케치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피카소가 가장 최고의 절정기에 이르렀을 때 그 시간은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동안 많은 시간이 흘렀죠. 이 절정기에 내가 그림을 그린 거. 그래서 여러분 그 가운데 피카소 사인만 들어가도요, 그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되어지죠. 피카소가 말한 시간은 카이로스. 우리 한글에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지만 헬라어에는요, 기계적인, 기계적인 시간을 크로노스라는 단어를 쓰고 특별한 때, 하나님의 시간 이 표현을 쓸 때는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 제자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거는 크로노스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의 아버지 요셉과 함께 거하시다가 하나님의 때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가셔서 제자들을 부르는 것, 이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우리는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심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오늘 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여러분 예수님은 찾아가시는 분입니다.
한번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자, 오늘 말씀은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 걸어 다니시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시고 그 가운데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죠. 근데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가를 두루 다니십니다. 다니신 이유는 오늘 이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함께 동역하며 또 이 복음 사역을 함께 해 나갈 사람들이 누구일까? 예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예수님의 이 모습은 예수님이 제자를 찾으려고 돌아다니시면서 제자들을 부른다. 이거는요, 그 당시 시대로는 이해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랍비들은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배우려는 사람들이 랍비한테 오는 겁니다. 랍비가 가서 너 내 제자 이게 아니라요. 자기는 열심히 탐구하고 공부하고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나를 제자로 좀 받아주십시오. 봤을 때 좀 인품이 안 된다 그러면 보내고, 어, 얘는 좀 인품이 될 것 같다 그럼 받아들이고. 여러분, 일반적 상식이거든요. 일반적 다른 돌을 닦는 사람도 그렇죠. 산속 깊은 곳에 혼자 돌 닦고 있으면 어떤 누군가가 그걸 소문을 듣고 소문 누군가 알리게 되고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깊은 산속에 스승을 찾아오는 겁니다. 돌을 닦던 사람이 갑자기 내가 제자를 키워야겠어 나오지 않아요. 예. 여러분, 그 당시는 상식적으로 예수님께서 스승이 예수님께서 제자를 찾으러 여기저기 돌아다니신다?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뭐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죠. 예. 기독교는 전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임하는 겁니다. 찾아오는 거예요. 일반 종교는 뭐죠? 내 선과 내 노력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자, 이십삼 절도 그렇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갈릴리에 두루 다니다. 두루 다니는 것은 곳곳 찾아다니는 겁니다. 왜 그렇죠? 가르치시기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백성 중에 약한 자, 병든 자, 그들을 고치시고 치유하고 회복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두루두루 두루 곳곳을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다니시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아, 내가 교회 왔어. 내가 결정해가지고 왔어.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결단하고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 하겠다라고 생각해서 교회에 온 것 같지만 그 전에 수많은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누군가가 두드려주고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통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려주고 그 가운데 여러분과 연결고리가 이어지게 되어지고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 여러분이 나오게 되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의지로 내가 스스로 이렇게 온 게 아니라 부르심입니다. 부르심.
다른 여러 루트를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구나. 찬송가 구십 장 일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찬양이죠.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여러분 일 절에 그런 고백이 나오죠. 내가 주 예수님 알기 전이에요. 전. 누가 먼저 날 사랑했습니까? 예수님이 날 먼저 사랑했다. 그 크신 사랑을 나한테 나타내어서 내 영혼이 거듭났네. 다른 종교는요, 내 선행, 내 의지로 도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요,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도달할 수 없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내 노력, 내 선함, 그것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철저하게 위에서 아래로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그림으로 잘 표현한 화가가 있습니다. 윌리엄 홀먼 헌트라는 화가인데요. 이 그림 아마 종종 보셨을 거예요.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잘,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아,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은 예수님이죠. 그죠? 머리에 왕관을 쓰셨고요. 그리고 한 손에는 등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 보이시나요? 문 보이시면 문 앞에 뭐가 있습니까? 문 앞에 여러 잡초도 나고, 그 다음에 덩쿨 풀도 자라고요. 아, 여러분, 이 문은 한 번도 열리지 않은 문이에요. 만약에 문이 열렸다면 잡초들이 다 꺾어졌거나 했겠죠? 한 번도 열리지 꼭 닫혀있는 문이에요. 근데 또 여러분, 이 배경이 전체적인 그림이 어둡습니다. 어두워요. 누구를 표현하느냐? 우리 마음을 상징을 하는 겁니다. 이 화가의 마음의 상징이에요. 한 번도 열리지 않은 문. 그리고 그 앞에는 여러 덩쿨들이 자라고 잡초들이 자라고 그 가운데 혼란스럽고 번뇌가 있고 마음속은 늘 어두움으로 칙칙해져 있고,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 등불을 드신 예수님께 찾아오시죠? 그리고 그 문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노크를 하고 있어요. 똑똑똑 노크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그림 잘 보면 이 그림에 고리가 없어요. 문고리가 없습니다. 문고리가 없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노크를 하고 계시죠. 여러분 손잡이 없는 문 여러분 열어보셨습니까? 이 미는 거 쉬운데요. 이거 잡아당겨 보세요. 여러분 해보세요. 절대 못합니다. 해봤는데요. 손잡이가 없는 문에서 내가 문을 이렇게 어떻게 좀 내가 틈으로 좀 잡아봐야지. 안 됩니다. 안 돼요. 손잡이가 없는 문은 누군가가 뒤에서 밀어서 밀어서 열어줘야죠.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인가? 내가 신앙생활 한 것 같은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주님께서는 오래전부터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셨어. 두드리고 계셨어. 근데 그 내가 그 음성을 듣고 내가 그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문을 활짝 열으니까 등불 대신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셨어. 마음의 어둠이 물러가고 근심 걱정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 가운데 빛 대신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비춰주셨어. 그래서 여러분, 이 제목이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의 빛. 세상의 빛 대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등불을 들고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누군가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찾아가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러한 도구가 되는 거죠. 주님, 주님께 가실 때 우리가 동행하며 주님이 두드릴 때 우리가 함께 그 가운데 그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며 주님을 인도하는 그러한 주님의 도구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함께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이에요. 문을 여는 건 우리가 해야 돼요. 주님께서 끊임없이 두드려요. 톡톡톡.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자, 주님께서 들어와 함께 거하시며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주님께서 두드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게 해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어져서 아직도 마음문을 열지 못하고 넝쿨 속에 파묻혀서 어두움 가운데 갇혀있는, 한 번도 열리지 않는, 주님을 향한 한 번도 열리지 않는 마음의 문을 꽉 닫은 영혼들, 하나님 그 영혼들에게 우리가 찾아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그 마음의 문을 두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찾아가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함께 그러한 영혼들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우리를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그들의 마음을 두드렸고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십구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그 당시에 어부들은 물고기 잡는 어부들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어부인데 또 다른 어부가 되게 할 텐데 이제는 물고기 잡는 게 아니라 사람을 걸어 올리는, 끌어올리는, 사람을 낚아 올리는 그러한 어부로 내가 너희들을 부르겠다.
여러분, 어부는요, 생계를 위한 삶이죠. 아, 자기 생계를 위한 삶, 직업이에요. 예수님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너희들의 생계를 위한 삶, 그 삶뿐만 아니라 너희 삶이 좀 더 가치 있고 사명의 삶이 되기를 원한다. 사람을 낚아 올리는, 끌어올리는, 구원하는 그러한 사명자의 삶으로 살기 위해 너희를 불렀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는요, 생계만을 위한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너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보냈어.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아요. 이 땅에 사는 거 재밌게 즐겁고 재밌게 잘 살면 되지, 이걸로 끝나시는 분 많아요. 예. 그래서 그거 하려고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그런 재미 찾으려고 많이 전국 돌아다니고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그를 그렇게 재밌게 살고 오라고 보내셨나요? 우리에게 인생의 목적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께 보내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이 어두운 가운데서는 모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 비로소 그 사명의 눈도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가? 생계를 위한 삶뿐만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 사명을 갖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삶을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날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는 곳은 어디일까요? 사람들이 주로 몰리는 곳은 어디일까요? 각 지방의 축제 장소. 가보면 바글바글. 오늘 일부 예배 끝나고 얘기 들어보니까 영평사 갔다 오신 분 얘기 들어보니까 축제가 끝났는데, 그래서 사람 하도 많을 것 같아서 축제 끝나고 갔는데도 사람이 바글바글. 예. 여러분, 각 지방마다 지금 난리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사람들 끌어모을까? 예산을 막 거기다 막 투자해서, 예. 어마어마한 액수를 투자하잖아요. 예. 축제의 장소, 공연하는 곳, 스포츠. 예. 저는 별로 이렇게 야구 잘 모르는데 우리 애가 요즘 또 야구에 또 관심이 생겨가지고 코리안 시리즈 한다고 두산과 키움입니까? 예, 뭐 지금 몇 차 한다고 학교 가면 애들이 막 그 얘기하니까, 예, 자기도 덩달아서 봐야 한다. 예. 근데 야구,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들어보면, 오, 야구가 그 사람들 인생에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예. 이기면요, 막 힘이 나요. 예. 그 다음날 출근해서 막 신나고 즐겁고 이기면 그래요. 근데 저 보세요. 기분 막 깔아앉고요. 말 걸면 안 돼. 그럴 때는요. 조심하세요. 예, 막 그 다음날 일어나기도 싫고 기분이 확 깔아앉고 지면 그래 또. 예. 그, 좀 그렇지 않나요? 예, 야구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좀 죄송할 수도 있지만 야구가, 야구 때문에 자기 하루의 스케줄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예. 사람들이요, 자기 재미, 즐거움 여기에 포커스 맞추면요, 그런 것 찾다 우리 삶이 다 소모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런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즐겁고 재미있는 걸 하나님 원하세요. 근데 거기에만 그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누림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이것이 우리 가운데 더 우선순위가 돼야죠. 이건 전혀 생각 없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고 즐거운 곳에 찾아다니며 신나게 놀까? 예. 여러분 몇 번 가다 보면 그것도 질릴 겁니다. 예. 거기서 거기구나 다. 예. 여러분 인간의 약간의 재미와 즐거움은 줄 수 있지만 우리 영혼의 만족과 영혼의 평화와 기쁨은 그곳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을 돌아다니며 제자를 부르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부탁하며 너희들 생계를 위한 삶, 이걸로 끝나면 안 된다. 너희들 사람을 낚는 어부, 사명에 붙들린 삶이 돼야 한다. 사람을 끌어올리는 일을 해야 한다. 여러분 이것을 쉽게 표현하면 영혼 구원이에요. 끌어올린다. 이것은 그 사람을 건져 올리는 거거든요. 주님, 우리의 삶이 한 영혼을 귀히 여기면 그 영혼을 살리는데 우리의 인생의 사명이, 사명을 갖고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낚시한 분 얘기 들어보니까요, 그 낚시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 쉽지 않나 봐요. 이 낚시하면은 이게 오래 기다려야 하잖아요. 물론 뭐 물고기가 많은데 금방금방 잡겠지만 어느 분이 처음에 낚시하는데 뭐 한 시간, 두 시간 안 잡힌대요, 이게요. 더 약이 오르는 거는 이 물고기가 이게 살짝 먹고 도망가는 거예요. 예. 타임을 잘 빨리 끌어올려 하는데 이게 좀 초보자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찌 건들고 또 도망가고 건들고 도망가고 그래 막 화가 나더래요. 내가 뭐 하는 건가 지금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이 뜨거운 여름에 여기 앉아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건가 막 열이 확 나더래요. 예. 같이 온 사람한테 화내고 예. 싸고 다 싸서 그냥 가려고 딱 하는데 때마침 한 마리가 잡혔어. 예. 근데 그 기쁨이 너무 좋대요. 한 마리 딱 잡았는데 그 세네 시간 기다려가지고 한 마리 잡으니까 뭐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 예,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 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물고기 잡아서 이렇게 기쁜데 사람을 낚아 올리면 얼마나 좋을까. 예. 어, 대단한 적용이시오 그분이. 낚시하면서 예. 어, 물고기도 이렇게 잡는데 기쁜데 한 가지 더 얘기하더라고요. 물고기 잡기 이렇게 힘든데 사람 낚는 건 진짜 더 힘들겠다. 예. 예. 뭐, 먹을 듯 말 듯, 올릴 듯 말 듯. 예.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우리가 영혼 구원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합니까? 뭐 올 듯 말 듯, 올 듯 말 듯. 조금만 더 하면 올 것 같아. 예. 근데 안 와 또. 예. 그럼 막 마음속에요. 어우, 내가 왜 뭐 하는 거지 내가 지금? 내가 뭐가 저 사람한테 뭐가 아쉬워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이렇게 살지 내가? 저 사람한테 내가 왜 이렇게 빌빌빌 거리면서 구실구실 해야지?
마음속으로 뭐 그런 막 서운함과 속상함이 있죠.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백성이 됐을 때 그 기쁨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에요. 인생 가운데 아주 큰 보람과 기쁨을 누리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그 영혼이 변화가 되어지고 그 영혼이 구원받아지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저 영혼이 거듭나고 저 영혼이 새로워지고 저 영혼이 변화되어지고, 여러분 이것을 한번 맛보면요, 물고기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손맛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 영혼 구원의 기쁨, 이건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너무 한 영혼을 온천함보다 귀히 여기잖아. 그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것을 느낄 때 거기에 대한 기쁨과 감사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감격이죠. 감격입니다. 브리태니커 사전에 나오는 통계에 의하면요, 전 세계 이백사십사 개국 인구 구십칠 퍼센트가 종교를 가지고 있거나 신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그래요. 주변의 사람들, 어, 난 무신론자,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 어떻게 안 좋아하세요? 병 한번 걸려봐요. 다 막 교회 가서 막 기도하려고 하고, 너 어느 교회 다녀? 나 좀 가보자. 예. 힘든 일, 어려운 일 있으면요, 다 옵니다. 예. 자기 스스로 난 무신론자 아니에요. 사람의 무의식 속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 영적인 존재예요. 예. 다 죽음 앞에 벌벌벌 떨어요. 떨죠? 어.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예. 죽음을 자꾸 연습하는 거. 예. 죽음을 우리가 주변에 상가를 가고 또 장례를 참석하는 거, 그걸 통해서 우리가 더 바르게 살게 되어진다. 그래서 잠언 그렇죠. 잔치집보다는 장례식을 많이 가라. 예. 여러분 그것을 한번 겪고 이렇게 한번 그 죽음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때, 야, 내가 뭐 어떻게 살아야겠다. 내가 좀 시간이 있을 때 이 시간을 좀 의미 있게 보내야겠다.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그 영혼의 잠을 깨는 거예요. 깨는 것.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영혼구원이 그거죠. 그 영적 자각을 깨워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문제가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육체의 문제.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음의 문제만은 가지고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답이 예수님께 있음을 우리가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 그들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는 확실한 체험, 이것이 먼저 우리에게 선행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이러한 체험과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가 영혼 구원에 사람 낚는 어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나도 이런 게 확신이 없는데 어, 내가 저 사람 어떻게 얘기하지? 내가 확신이 없으면 그 소개할 수 없죠. 말할 수 없어요. 우리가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려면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실한 체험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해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그분께서 다시 부활하심을 역사적 사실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심을 내가 믿음으로 체험하셔야 돼요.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 앞에 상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아 올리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된다라는 기도의 응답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생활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며 우리를 돕기를 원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믿음을 다음과 같이 히브리서 기자는 기록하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선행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 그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뭘 줘요? 상 주시는 이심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심을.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신앙 성도라고 왜 힘든 일이 없습니까? 왜 슬럼프가 없고 왜 고난이 없겠어요? 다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이 다른 비신앙인들과 틀린 거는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가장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갖는 겁니다. 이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그 믿음을 함께 증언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우리가 주님을 따르며 주님과 동행하며, 그런데 주님께 받으신 은혜, 주님께 주신 그 은혜, 이 은혜를 갖고 나갈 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먼저 전제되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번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다니엘 기도회 합니다. 여러분, 그 다니엘 기도회 강사들은 뭐 목회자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이 다요, 간증자예요. 간증자. 간증이라는 건 뭐죠? 자기 삶 가운데 체험한 믿음의 체험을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여러분 보실 때 어떤 분은 상당히 은혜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좀 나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양한 간증자들이 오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공통적인 것은요, 그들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칼럼에 썼습니다만 작년에 저희가 같이 함께 했거든요. 교회에서 한 삼사십 명 같이 하시고 또 사정이 안 돼서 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요 작년에 했던 간증자 가운데 참 인상 마음이 아주 크게 다가온 간증자들이 세네 분 계세요. 예. 그분들 보면서 참, 예, 제가 목회, 목회하면서 야, 그러이러한 은혜를 하나님께 저분한테 주시는구나. 그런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나도 고백하게 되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때 우리가 자신 있게 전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삶도 주관하지만 당신의 삶도 주관하십니다. 나도 이러이러한 인생의 문제가 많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임을 믿고 우리가 그러한 근심과 걱정과 여러 문제가 있지만 실망하지 않고 최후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걸로 베푸시는 것을 믿고 우리가 나갑니다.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이 있는 그들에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생계를 위한 삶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삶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다른 어떤 누군가에게 주님을 전하고 소개하며 그 영혼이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우리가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자, 사람을 낚는 어부. 맨 처음에 제자들을 찾아가셔요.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어요. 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한 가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자, 오늘 말씀 마지막에 세 번째, 예수님께 제자를 부르면서 요구한 게 있어요. 버려두고요. 버려두고. 붙잡고 다 못 갑니다. 예. 제자들로 하여금 나를 따르라. 제자들이 어떻게 결단하죠? 따라? 그물을 갖고 따를까? 아니야. 내가 오늘 이 그물을 내려놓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요, 믿음은 계산이 아니라 모험입니다 라는 제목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만약 계산했으면요 절대 그물 못 내려놔요. 생각해 보세요. 내 그물을 내려놓으면 생계는 어떻게 유지할 것이며 또 그 보장된 길이라는 게 확신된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감에 있어서 내가 뭘 믿고 따라가지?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요 계산이 아닙니다. 여러분 계산적으로 하면요 믿음 생활 못해요. 믿음은요 모험이에요. 모험. 계산하는 머리를 빨리 내리세요. 모험입니다. 모험이에요. 제자들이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계산적으로 했을 때는 타산이 안 맞죠. 어우, 이거 그물을 내려놓고 하면 내가 손해보는 게 많을 것 같은데 계산하기 시작하면 못 따라가요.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들이 계산하지 않고 모험을 했을 때 제자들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죠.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최고의 인생의 가치와 인생의 최고의 큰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게 돼요. 후회 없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삶이 되어집니다. 축복받는 삶이 되어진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요, 내가 더 끝이 뭔가 알고 딱 그걸 보고 정확히 계산되어서 그걸 보고 가는 게 믿음이 아니라고요. 히브리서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내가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내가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나갈 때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 가운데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갖고 나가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계산했으면 못 갔어요. 하나님께 아브라함 부르잖아요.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 자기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는 것은 목숨을 거는 모험이에요. 아브라함이 순종하죠. 순종합니다. 계산했으면 못 가죠, 당연히. 그러나 오늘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순종함으로 내가 떠납니다. 믿음의 모험을 떠납니다. 전혀 생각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모세 마찬가지죠. 너 바로 앞에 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끌어낼게. 계산해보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공개 수배자인데요. 내가 어떻게 바로 앞에 가서 내가 얘기해봤자 바로가 움직일까? 계산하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결국은 모세가 순종하며 떠납니다. 누가 일하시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그 인생 모험 가운데 그와 동행해 주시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또 그의 축복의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면 계산이 아니라 모험이에요. 내가 믿음의 모험을 위해 내려놓아야 할 것 무엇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 믿음의 모험을 함에 있어서 제자들은 그물을 내려놓고 따라가는데, 주님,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의 모험을 함에 있어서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 포기해야 할 것, 또한 내가 버려야 할 것, 하나님 과감하게 내려놓고 내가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바로 인생의 큰 열매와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주님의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어질 때 우리의 죄악은 물러가고 주님이 주시는 사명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입니다. 우리에게는 영광의 삶이요, 감사의 삶이요, 진정 행복의 삶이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입니다. 믿음은 계산이 아니라 모험입니다. 이 믿음의 모험을 함께 떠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